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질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황금마차 X 초고파츠 리뷰입니다. 오늘 올라가는 영상은 지금까지 올라온 리뷰 중에 가장 제일 좋은 파츠라고 볼 수 있고요. 제가 저번에 이제 초고파츠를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다고 했는데 이번 이렇게 찍게 돼서 좋습니다. 자, 일단 황금마차 옵션은 엔진 10, 핸들 9, 바퀴 10, 부서 10입니다. 핸들 빼고 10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 옵션은 지금 뭐 1등 옵션이기 때문에 뭐 더 할 말이 없는 것 같고, 혼자 달리는 주행 영상 그리고 멀티 영상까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자, 이번 트랙은 팩토리 미완성 5구역 달려볼게요. 어우. 와, 14초 나왔네? 방금 전에, 와, 이거 개빠르긴 하네. 가자이. 자, 월드 뉴욕 대질주 가보도록 할게요.
20.3초. 가자이. 자, WK싱 투어링 랠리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20초 깝이다. 야, 씨. 야, 21초 09네. 그래도 내가 한국에서 뽑은 기록들 중에서는 가장 빠른 것 같아요. 21초 09면은 랭킹에서 몇 등이냐? 가자이. 자, 이제 공방에 왔고요. 월드 두바이 다운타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카트바디를 타면서 이제 저번 리뷰 때 말씀드렸던 게 이제 초고파츠를 한번 타보고 싶다라고 말을 했는데, 타보니까 느낄 수 있었던 거, 코너 도는 게 너무 빨라요. 차가 지금까지 타본 카트 중에서도 제일 빠르다고 생각이 들고, 이 코너 돌 때 컨트롤하기가 살짝 힘들어요. 진짜 빠르다라는 감을 느껴요, 이 카트는. 뭐 비록 흑기사나 뭐 백기사도 이제 느끼긴 하지만 그 카트들보다도 더 빠른 것 같아, 체감상.
그리고 뭔가 좀 컨트롤이 살짝 힘들었다 라는 거. 오늘 1대1 저거 아까 전에 달리면서 느낀 게 초반에 너무 달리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코너가 너무 빨라가지고. 이제 그런 말이 있어요. 이제 유저분들이 그러면은 황금마차가 1대장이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솔직히 이 카트가 백기사보다 조금 더 좋거나 아니면 난 백기사랑 비슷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1대장은 맞는 것 같아요, 확실하게. 이제 초고파츠를 타니까 확신이 완전히 들어. 내 아이디는 이 황금마차를 꼭 지켜줘야겠다. 유저들 품 사이에서, 아니 룰렛의 품 사이에서 꼭 지켜야겠다라는 거. 자, 이렇게 두바이 다운타운 달려봤고 다음 트랙 가볼게요. 가자이. 자, 이번 트랙은 빌리지 손가락 이고요. 또 이 카트 바디가 감속이 좋기 때문에 초반에 치고 나가면 어떨지도 한번 볼게요. 아유, 코너 가속 장난 아닐 텐데 이 카트. 어이 어이 오이 오이. 네, 여러분들 바로 다음 트랙 갈게요. 네, 가자이. 자, 이번 트랙 코리아 서킷 달려보도록 할게요. 어우, 이 카트는 뭐 초반에 치고 오면은 뭐 그냥 개빠르지. 그냥 뭐야 말할 게 뭐가 더 있겠어. 이미 전판에 다 소개했는데. 근데 확실히 이 키보드는, 이 키보드는, 채팅창 읽다가 이 키보드는, 이 카트 바디는 확실히 빠르다. 코너가. 아까 전에 이거 혼자서 좀 연습을 했었는데 이 맵을 이 코너 구간이 너무 빨라가지고 코리아 서킷에서도 이제 제가 조종을 제대로 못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 트랙도 이제 운동장 트랙인데 근데 확실히 진짜 고파츠는 다른 것 같아. 어우, 딜.
아니, 키보드가 빠른 게 아니라 말이 엇났어요. 채팅창 있다가 뒷친구 잘 따라오네, 피트로. 하지만 황금마차한테는 이제 비빌 수가 없어요. 이제 뒤에서 뭐 드래프트 듀얼 부스터 다 받고 와도 사실 잡을 수 없다는 그걸 이제 보여줘야지. 이제 같은 레어 등급이지만 이제 클래스가 다른 레어 등급이다 라는 걸 보여줘야지. Delay 계속 걸렸네. 자, 이렇게 WKC 코리아 서킷도 알아봤습니다. 가자이. 자, 이렇게 오늘의 고파츠 황금마차 X 이제 엔진 10, 바퀴 10, 핸들고 부스터 10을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고요. 거의 지금 국내에서 나올 수 있는 최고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타본 결과로는 이 카트바디는 1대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마 저가 아닌 다른 유튜버가 타도 좋다고 할 것 같기는 해요. 물론 다른 유튜버가 더 기록은 더 좋겠지만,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